안녕하세요, 현입니다. 4시 땡 하자마자 퇴근해서 40분 거리에 있는 산으로 퇴근박 백패킹 나왔어요. 처음 오는 산이고 일단 한번 가보려고요. 1.6km? 1.6km였는데 내가 4시 45분쯤 출발했습니다. 길을 몰라서 보면서 가야 돼요. 저긴가? 여기로 갔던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유튜브 좀 찾아보고. 유튜브 보고 왔어요. 맞아, 내가 가는 길이 맞고 지금 1.2km. 1.2km 올라가야 됩니다. 꽤 오르막이네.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아, 더워. 올라오는 게 쉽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 아, 엄청 오르막이에요. 아, 일몰 전엔 올라가야 되는데 모기가 너무 많아. 어디까지 왔나. 계단, 계단, 로프 구간도 있어? 말벌레? 모기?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잠깐 서 있었는데 엄청 달려들었어. 아, 더워. 빨리 가볼게요. 촬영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아, 토할 것 같아. 이제 본격 산길인가 봐요. 계단이 정말 기네요. 아, 힘들다.
다 왔어요. 저기에요. 지금 일몰 시간이거든요. 아, 아쉽다. 구름에 많이 가려졌어요. 되게 빨갛네. 그래도 이쁘다.
어느 정도 정리를 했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요. 바람이 꽤 부는데 나 지금 바람을 정면으로 맞고 있나? 텐트를 거꾸로 뒤돌아서 칠 걸 그랬어요. 지금 제가 바람 정통으로 맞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춥네. 여기가 내가 왜 이렇게 쳤냐면 여기가 야경이 너무 이뻐요. 보여드리고 싶다. 근데 일어나기 너무 귀찮으니까 어떻게든 좀 찍어볼게요. 잠깐만. 제가 바라보고 있는 야경이에요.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살짝 있고. 춥지만 목이 너무 말랐어. 일단 맥주 한 캔 마셔야 되겠습니다. 아, 손목이야. 자. 아, 시원해. 아, 테이블 피다 말았다. 배가 고파가지고 얼른 뭐 좀 먹어야 되겠어요. 아까 급하게 편의점에서 샀거든요, 음식을. 네, 이건 로제 파스타. 아니다. 쿠움바 파스타. 그리고 오늘 족발. 지난번에도 족발 먹었는데, 그죠? 그리고 얘는 순대. 일단 순대 족발은 이따가 먹고 얘랑 맥주랑 먹을게요. 짠! 가열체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좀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한꺼번에 다 안 아, 맞다. 오뎅탕도 있었구나. 아씨, 그러면 어묵탕이랑 순대랑 먹고 족발도 같이 데펴버려야 되겠다. 나눠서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참 어묵탕이 있었어. 소주에는 어묵탕이니까. 일단, <laughs> 아, 소주도 가져와가지고. 응, 맞아. 추워서 경량 패딩 껴입고 내가 핫팩을 가져왔거든요? 아, 손 시려. 핫팩 터트려야 되겠어. 핫팩. 지난번에 오봉산 때 꽤 추웠거든요, 생각보다. 갔다 와서 바로 핫팩을 제가 주문을 했답니다. 추워가지고 밖에서 못 먹겠어요. 안에 들어와서 먹어야 되겠는데?
따뜻해졌나? 으아. 짜잔. 잘 먹겠습니다. 아, 새우젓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아쉽네. 순대랑 어묵탕 먹을 거예요. 이거는 아까 쓰던 거 재탕하고. 저기 음식이 되는 동안 좀 얼굴 좀 닦으려고요. 세수를 해보겠습니다. 세수 끝났어요. 어씨, 바람 꽤 부는데? 아니야, 순대는 차가워. 뭐지? 얘는 좀 이따가 먹어야 되는데, 순대? 순대랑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뜨거워, 씨. 참, 백패킹 오면 어묵 참 많이 먹어요, 그죠? <laughs> 이게 소주 안주로 너무 좋아요. 저 개인적으로 어묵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묵탕. 흐이! 아이고, 맛있겠다. 저 소주잔 없어요. 그냥 나발로 먹을게요. 짠. 아.
요새 또 다시 백패킹이 또 다니고 싶어서 혼자 지금 최근에 이번에 혼자 두 번째, 며칠 전에는 이제 모임 사람들하고 촬영 없이 그냥 가까운데 거기도 퇴근박으로 다녀오고 오늘도 퇴근박으로 오고, 이게 퇴근박으로 접근성이 발음이 안 돼. 접근성이 좋아요. 좋은데 굉장히 오르막이고 굉장히 가파르고 힘들더라고요. 이게 내가 촬영 없이 스틱 양쪽 쥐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좀 나았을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한쪽은 스틱, 한쪽은 카메라 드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나 얼마 만에 왔어? 1시간 걸렸나요? 네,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걸렸나 봐요. 1.6km가. 아까 트랭글 키고 왔거든요. 1시간 5분 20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보이시나? 힘들었습니다. 1.6이 아니라 1.83이네. <laughs> 촬영하면서 이게 1시간 5분이면 뭐 선방한 거지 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다시 유튜브를 예전처럼 좀 활성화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물어보나 마나일 것 같긴 한데 제가 조회수가 오토캠핑이 좀 더 잘 나오는 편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 채널을 어느 분들이 보는지 잘 모르겠어요. 백패킹 영상을 제가 좀 주로 올리고 있잖아요. 오토캠핑은 지금도 안 다니는 건 아니지만 예전만큼 다니진 않아요, 오토캠핑을. 그래서 제가 좀 고민입니다. 채널을 제가 이 유튜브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백패킹도 하고 오토캠핑도 하고 둘 다 다 해버려서 보시는 분들이 오토캠핑 오토캠핑만 이제 찾아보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백패킹 백패킹만 찾아보신 분들이 계시고, 근데 난 두 개 다 해버리니까 이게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내 생각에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laughs> 둘 중에 하나만 하자면 전 뭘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이 하라는 거 할게요, 제가. 저는 오토캠핑도 좋아하고 백패킹도 좋아합니다. 둘 다 좋아해요. 근데 이제 유튜브라는 건 아무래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자기의 이제 관심사를 찾아보는 거라 제 채널은 이제 뚜렷하게 뭐가 없다 보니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영상을 안 올리니까 예전에 어떤 분이 DM으로 영상 왜 요즘 안 올리냐고 이게 DM이 왔더라고요. 그때는 좀 뭐라 그럴까, 하는 게 재미가 없었어요. 솔직히 유튜브가.
근데 너무 되게 이제 19년도 처음에 이제 채널 개설한 후에 3년 차 때까지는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특히 1년, 1, 2년은 되게 열심히 했고 3년까지도 나름 나쁘지 않게 했던 것 같긴 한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물론 채널이 재미없는 것도 있겠지만 물론 조회수를 떠나서 제가 혼자 다니니까는 이게 영상 찍고 하는 거는 재밌어요. 편집이 힘들 뿐입니다. <laughs> 지금 백패킹 와서 오토캠핑 얘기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오토캠핑 보시는 분들이 계시려나? 요새 뭐가 유행이에요? <laughs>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거 가지고 다니면 되죠? <laughs> 막 장비 후지다고 막 구리다고 안 보는 거 아니야? 오토캠핑은 장비빨이잖아요. 물론 백패킹도 마찬가지겠지만 백패킹은 그런 꿀리진 않습니다. <laughs> 근데 오토캠핑은 너무 유행도 빠르고 그러니까 요새는 뭘 가져가야 멋있는지 모르겠네. 저도 장비가 멋있는 게 좋더라고요. <laughs> 순대가 아까부터 다 됐을 것 같은데. 왜 칼을 안 가져왔디야. 불편하네요. 백패킹은 원래 불편한 거죠. 옛날에 굴업도에서 제가 순대를 비화식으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너무 많이 찍었다. 좀 더 뜨거웠으면 맛있었을 텐데. 여러분, 저 자야 되겠어. 너무 피곤해. 좀 온몸으로 머리를 아까 가리고 있어. 가려야 돼. <laughs> 여러분, 저 잘게요. 피곤하네요. 바람 오지게 분다. 안녕. 사람도 놀라요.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Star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I wonder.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아까 등산객 한 3명 올라왔다가 가셨고요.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저도 이제 빠르게 정리를 하고 이제 지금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가야지. 아, 꿀꿀이 맛있네. 꿀꿀이 남아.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여기도 공터 같은 게 있네요. 유튜브 보니까 여기가 헬기장이라는데 헬기장이라고 하기엔 너무 숲이 우거진데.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맞네, 헬기장 맞네.
It really makes me wonder.
정상에 만약 자리가 없다면 여기서도 치면 될 것 같아요.
Yeah, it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I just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Ooh, it makes me wonder.